Yo, 탈주 닌자 퀸 릴타치 17살. Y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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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. 릴타치하게 분신 빛이 시어롭다 서로 부리지 불신. 걔네 목소리 월세는 루피 제리포 형이랑 만든 거 존나 부지 하게 탈주 닌자 퀸 우리가 swag 존나 뽐내네. 딴 애들한테 조금은 꼬매네. 좋다고 하고 나선 노래 번호 가장이 좋다고 고백해. 분신 양쪽에서 본격 스테레오 탈주 닌자 랩하지 제대로. 할 게 없었을 때 매일 랩대로 여전히 하고 내나 때때로 like 드라마 내 위선장 카와이하고 존나 세지. 탈주 닌자 퀸 원하지 돈과 재미. 방구석에 박혔어 나 혼자 이쁠 때 나는 존나 순수해져 like 톰과 제리 gang. 탈주 닌자 퀸.